안녕하세요, 포밸브입니다. 날씨가 풀리며 많은 분들이 라이딩을 하시는 모습이 종종 보이는데요. 아쉽게도 이번 연휴에 얄밉게도 비 예보 때문에 아쉬운 분들이 꽤나 많은 듯합니다. 오늘 알아볼 바이크는 고배기량 스쿠터의 최강자이자 가성비며 정비성이며 주행성 등등 따라올 자가 없다고 평가되는 최고의 고배기 스쿠터 야마하의 티맥스 바로 시작합니다. 티맥스의 시작은 2001년부터 시작됩니다. 1996년 선보였던 250cc의 마제스티가 유럽에서 큰 인기를 끌자 야마하에서는 독일의 아우토반과 같은 고속도로 주행에 적합한 스쿠터 개발에 착수하게 되었고 2001년식 최초의 티맥스가 출시됩니다. 최초의 카브레이터 방식이었던 티맥스는 2004년 마이너 체인지를 거듭하며 인젝션 방식으로 변화하였고 싱글 디스크였던 브레이크도 전륜은 더블의 ABS 또한 적용되었습니다. 2008년에는 페이스리프트를 진행하며 알루미늄 프레임을 채용하게 됩니다. 2012년 풀 체인지되며 현재 우리가 공도에서 만나볼 수 있는 티맥스가 본격적으로 출시하게 되는데요. 차체 자체를 재설계하며 530cc의 엔진을 탑재, 현재의 방식과 같은 구동계 또한 벨트 방식으로 변경됩니다. 2015년에는 페이스리프트를 진행하여 소위 말하는 아이언맥스가 탄생합니다. 현존하는 티맥스 중 가장 많은 인기를 끌었던 모델인데요. 현재도 중고 매물 거래가 상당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LED 헤드램프와 더불어 도립식 포크가 적용되었고 스마트키를 채택한 것이 주요 변경점입니다. 2017년 또 한 번의 풀 체인지를 거듭하며 3세대의 티맥스가 출시됩니다. 엔진은 그대로였지만 보다 날렵한 디자인과 더불어 승차감이 대폭 향상됩니다. 또한 최신식의 장비인 열선 그립과 열선 시트, 전동식 윈드스크린이 적용되었고 TFT 계기판도 적용되었으며 크루즈 컨트롤까지 어디 하나 빠질 것 없는 옵션 사양입니다. 2020년에는 페이스리프트를 진행하며 유로5에 대응한 562cc의 엔진을 탑재합니다. 이때부터 테크맥스라는 이름과 함께 국내에 수입되었습니다. 2022년 현세대의 티맥스가 출시됩니다. 단조 알루미늄 핸들과 더불어 디자인 또한 풀 체인지 되었으며 스핀 단조 휠과 함께 이지 스타트 또한 지원합니다. 2025년형 티맥스는 현재 페이스리프트를 진행 중인데 주요 변경점으로는 유로5 플러스를 대응하는 엔진 적용과 TPMS가 적용되었고 추가 옵션 사양으로 top box를 돌리는 형태의 키가 아닌 스마트키 방식의 top box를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오늘은 가장 인기 많은 고배기량 스쿠터인 티맥스의 주요 특징만 간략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사실 제원상의 옵션이나 기타 제반 등을 제외하고서라도 경쟁 모델인 BMW의 C650이나 포르자 750보다 훨씬 인기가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옵션부터 정비성, 유지면에서 유리한 부분이 많지 않나 싶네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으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안나하세요.